물감의 삼원색을 이용해서 다양한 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의 삼원색은 빨강, 노랑, 파랑. 빨강, 노랑, 파랑 이 세 가지 색을 물감의 삼원색이라고 합니다. 노랑과 빨강을 혼색했을 때 주황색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빨강을 좀 더 첨가하면은 다홍색이 됩니다. 이제 만든 주황색으로 또 한 개의 꽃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황색 꽃은 빨강과 노랑을 혼색해서 나온 색으로 그린 꽃입니다. 빨강을 조금 더 첨가한 다홍색으로 열매를 그려보겠습니다. 다음은 파랑과 노랑을 혼색한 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을 혼색하면 이렇게 초록색이 나오게 됩니다. 파랑과 노랑을 혼색해서 만든 네, 초록색으로 그린 꽃입니다. 파랑과 노랑의 혼색으로 나온 초록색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색이 삼원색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빨강과 파랑, 네, 삼원색 두 가지 색을 혼색해서 만든 색을 보겠습니다. 네, 빨강과 파랑을 혼색하면 보라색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빨강을 더 혼색하면은 자주색이 됩니다. 네, 보라색에 빨강을 좀 더 첨가하면 자주색이 됩니다.
이렇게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지금 여섯 가지 색을 만들었습니다. 빨강과 노랑의 혼색, 주황, 빨강과 파랑의 혼색, 보라, 파랑과 노랑의 혼색, 초록. 그럼 이 세 가지 색을 전부 섞었을 때는 어떤 색이 나올까요? 삼원색을 혼색했을 때는 이렇게 검은색에 가까운 색이 나오게 됩니다. 물감의 성질은 혼색할수록 색이 탁한 색으로 변합니다. 빨강에 노랑을 조금만 첨가한 색입니다. 노랑에 초록을 조금만 첨가한 색입니다. 이렇게 연두색이 됩니다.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색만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물감의 색을 만들 수 있답니다. 빨강, 파랑, 노랑 중에 어떤 색을 더 많이 첨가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원색을 이용해서 만든 브라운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잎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랑과 파랑을 조금 혼색해서 나온 연두색으로 잎을 그리겠습니다. 다음은 노랑과 파랑을 쓸 때 파랑을 좀 더 첨가한 색으로 잎을 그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파랑을 좀 더 첨가했어. 여기에 빨강을 조금 첨가하겠습니다. 빨강을 조금 첨가하면은 올리브 그린색 계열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 좀 더 첨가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첨가하면은 검은색에 가깝, 네, 검은색에 가깝게 되죠. 네, 먼저 우리가 삼원색을 혼색했을 때 검은색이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세 가지 색을, 세 가지 색을 적절히 혼색한 색을 이용해서 잎맥도 그려봅시다. 다시 한번 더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랑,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색이 있으면 모든 색을 다 만들 수 있다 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색을 삼원색이라고 하고요. 물감의 성질은 혼합할수록 탁해집니다. 빨강과 노랑을 혼색했을 때 나온 색입니다. 여기서 빨강을 좀 더 첨가했을 때 요 사이에 노랑을 좀 더 첨가했을 때, 그래서 노랑과 노랑과 빨강 사이에서 나온 주황색, 주황과 빨강 사이에서 나온 다홍색, 노랑과 주황 사이에서 나온 네, 귤색, 오렌지색입니다. 네, 빨강과 파랑 사이에서 나온 색을 채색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라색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파랑을 더 첨가한 색, 네, 빨강과 보라 사이에서 빨강을 좀 더 첨가한 색, 다음은 노랑과 파랑 사이에서 나온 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랑과 파랑 사이에서는 녹색이 나오게 되지요. 이렇게 녹색이 나오고, 자, 녹색과 파랑 사이에서 파랑을 더 첨가하겠습니다. 이렇게 청록색이 나오게 됩니다. 노랑과 녹색 사이의 색상. 이렇게 해서 어느 방향으로 가는, 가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색들을 경험할 수가 있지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각자 색의 혼색을 통하여 다양한 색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